하나님께 다 맡기고 사는 거 쉽습니까? 어렵습니까? 어려워요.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산다는 것은 가만히 침대에 누워있으라는 말이 아니에요. 다 하나님께 맡겼으니까 나는 그냥 누워서 있기만 하기, 그런 뜻이 아니에요. 하나님께 맡기라는 말씀은 침대에 누워있으라, 가만히 집안에 들어있으라, 그리고 손발 묶어놓고 가만히 그냥 앉아있으라는 말씀이 절대 아닙니다. 다 맡기라는 말씀은 맡기고 살면서도 해야 할 일들이 있어요. 해야 할 일들, 맡기고 살면서도 무엇을 해야 하는가, 그 해야 할 일들이 쉽지 않은 일들입니다. 오늘 성경 시편 37편 1절로 3절에 보면, 1절에 3절로 보면 무엇을 해야 하는 것을 말씀해요. 악을 행하는 자들 때문에 불평해 하지 말며 불의를 행하는 자들을 시기하지 말지어다. 그들은 풀과 같이 속히 베임을 당할 것이며 푸른 채소같이 쇠잔할 것임이로다. 여호와를 의뢰하고 무엇을 행하라? 선을 행하라. 악한 자가 나에게 고통을 주고 불의를 행하는 자가 나에게 고통을 주고, 다윗이 지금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다윗이 지금 이 고통을 당하고 있는 거예요. 고통을 당할 정도뿐만 아니라 다윗은 생명의 위협까지도 받고 있었어요. 근데 여러분, 어떻게 이걸 가만히 있겠습니까? 생명의 위협까지도 받고 있는 상황이에요. 근데 하나님 그 다윗에게 뭐라고 그랬습니까? 여호와를 의뢰하고 선을 행하라. 어떤 선을 행하라는 겁니까? 고통을 받고 어려움을 당하고 위협을 당하는 그 중에서도 먼저는 이웃과 가까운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는 것이죠. 내가 그렇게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내가 어떻게 그런 중에 선을 행할 수가 있습니까? 나는 그런 경황이 전혀 없습니다 라고 우리는 말할 수 있지만, 하나님은 그럴 경황이 없는 상황이라도 내가 나에게 맡겨버렸으니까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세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누구에까지 선을 행하라는 말씀입니까? 나에게 불의를 행하고 나에게 악을 행하는 그 사람에게까지도 오늘 하나님은 선을 행하라는 말씀이죠. 선을 행하라는 말씀이죠. 예수님 마태복음 5장 43절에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내 이웃을 사랑하고 내 원수를 미워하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다윗에게 그 고난당하는 중에도 선을 행하라고 말씀하신 그 말씀과 예수님의 말씀은 똑같은 말씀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사는 삶, 쉬운 삶이 쉬운 일이 아니에요. 그러나 하나님에게 다 맡기고 사는 삶은 바른 신앙의 삶이고 복된 신앙의 삶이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세요. 기뻐하세요.
우리가 하나님께 다 맡기고 살면서 이 맡기는 것 쉽지 않은데, 그런데 그 맡기는 것이 쉽지 않은 중에도 하나님께서 선을 행하라, 어려운 일을 하라고 말씀하세요. 또 오늘 성경에 보면 어떤 어려운 일을 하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오늘 성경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네 가지를 말씀하셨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선을 행하라고 가르치셨고, 불평 불만 말고 참고 인내하라는 말씀하셨고, 온유하고 평화를 구하는 화목의 사람이 되라는 말씀하셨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감사하는 사람이 되라고 말씀하셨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살다가 하나님에게 맡겨야 될 일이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에게 모든 것을 맡길 때 꼭 선을 행하셔야 돼요. 그리고 불평불만하지 말고 참고 기다리셔야 돼요. 해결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해결자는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세요. 하나님이에요. 내가 해결하려고, 내가 뭘 풀어보려고, 내가 뭘 들고 설칩니까? 천만에요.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 맡긴 사람이 아니라 자기를 믿고 사는 사람이죠, 여러분. 신앙의 길에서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이죠, 여러분. 무언가 문제를 봅니까? 무언가 어그러진 것을 봅니까? 누가 심판하고 누가 재판합니까? 하나님이세요. 왜 하나님이 재판하십니까? 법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세요. 법을 만드신 분 하나님이시고, 재판관은 누구십니까? 심판관은 누구십니까? 하나님이세요. 입법자와 심판자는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에게 맡기고 나에게 하라는 말씀, 나에게 행하라는 말씀, 우리는 여러분 행하면서 사시면 돼요. 선을 행하고 불평하지 말고 참고, 그리고 화목을 구하고, 그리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감사하는 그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그때 어떻게 하십니까? 역사하세요. 오늘 성경 6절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살면 어떻게 역사하는지를 말씀하세요. 6절에 보면 내 의를 빛같이 나타내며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시리로다. 이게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에게 맡기고 내가 할 일을 다 하면, 내가 하나님께서 행하라는 것을 하면 하나님께서 내 의를 빛같이 내 공의를 정오의 빛같이 하여 주시리라. 무슨 말씀입니까? 내 정직함과 바름이 드러나게 해주시다. 악을 행하는 자, 불의를 행하는 자가 얼마나 나를 모욕하고 거짓말을 합니까? 그런데 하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내 의를 드러내게 해주세요. 무슨 의미입니까? 정직하고 바름을 드러나게 해주십니다. 그리고 내 깨끗함과 진실함이 드러나게 해주세요. 내가 가서 무슨 말하고 아니에요, 여러분. 내가 가서 무슨 말하고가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내 깨끗함과 내 진실함을 하나님께서 드러내 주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내 의를 빛같이, 내 의를 정오의 빛같이 환하게 드러내 주시리라. 내가 깨끗함을 내가 보여주겠다. 내가 정직하고 바른 것을 내가 보여주겠다. 하나님 그 약속을 하세요. 그리고 그렇게 나의 정직함을 드러내 주시고 그 다음 하나님 어떻게 하십니까? 내 의를 정오의 빛같이 높여주신다는 말씀. 내 의를 정오의 햇빛같이, 무슨 말씀입니까? 하나님께서 그에게 축복까지도 더해 주신다는 말씀을 하셨어요. 오늘 사랑하는 여러분들 가운데 어려움을 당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시련을 당하고 계신 분들이 있습니까? 무고이 모함과 곡해와 오해를 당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에게 맡겨버리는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께 맡기셔야 돼요. 그리고 하나님께 맡기면서 무엇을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서 하라 하신 일 어렵지만 하셔야 돼요. 선을 행하고 참고 기다리고 화목을 구하고 그리고 감사하는 삶을 하나님 앞에 드리셔야 돼요. 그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을 정오의 빛같이 환하게 해주시는 분 하나님이세요. 사람은 어떤 분 말씀하시기를 보는 것에 약한 존재라고 그래요. 사람은 보는 것에 약한 존재라고 그래요. 이게 무슨 말씀인가? 좋은 옷을 입고 좋은 차를 타고 좋은 집에 사는 사람을 보면 우리는 어떻게 생각합니까? 괜찮은 사람으로 여기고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그래서 가까이 가고 싶어해요. 사실이에요. 나는 그렇지 않아요. 사람의 심리는 똑같아요, 여러분. 근사하게 챙기고 여러분, 예. 정말 여러분 대단하게 사는 사람이 오늘 교회 이 시간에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했다면 여러분 어떻겠어요? 이슈가 될 거예요. 핫 이슈가 될 거예요. 그런 분이, 이 알래스카에 있는 고위직에 있는 분이 우리 교회에 와서 등록을 했대. 핫 이슈가 될 거예요. 그리고 그 사람을 굉장히 여러분 좋게 볼 거예요. 그러나 허름한 옷을 입고 허름한 차를 타고 허름한 집에 사는 사람을 보면 그분이 우리 교회에 등록했다면 어떨까요? 관계 생각도 안 할 거예요. 관념치도 않을 거예요. 이게 저와 여러분 회개해야 돼. 우리 회개해야 돼, 여러분. 예. 누가 우리 교회 등록했을까? 부자가 등록했으면 기쁘고 만나고 가서 인사하고, 허름하고 가난한 사람이 왔으면 돌아보지도 않고 밥이나 먹고 가라고 그러고. 아니죠. 우리 사람은 보는 것에 약한 존재. 보는 거. 사람의 외모를 보고 말 잘하고 나이스한 사람을 보면 괜찮은 사람으로 봐요. 근데 그렇지 못한 사람 보면 별 볼일 없이 생각해요. 직업 좋고 학력 좋고 경력 좋은 사람 보면 우리는 여러분 괜찮은 좋은 사람으로 봐요, 여러분. 그런데 직업도 학력도 경력도 없는 사람 보면 우리는 여러분 별 볼일 없이 별일 없이 이렇게 생각을 해요, 여러분. 사람은 보는 것에 약해요. 그래서 사람이 어떤 실수를 합니까? 속기도 하고 사기도 당하고 배신도 당하고 그래요, 여러분. 보는 것에 여러분 사람이 넘어가서 그래요. 우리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사무엘상 16장에 나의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우리는 사람의 외모에 너무 약해요. 너무 약해요. 또 사람은 무엇에 약합니까? <clears throat> 사람은 감정에 약해요. 감정에. 누가 자기의 약점 건드리고 자존심 건드리면 이거 못 살아요. 다 그렇지 않습니까? 누가 내 약점을 자꾸 건드리고 이 내 자존심을 건드리는 말을 하면 못 견뎌요. 저도 참는 만큼 참죠. 참는 만큼 참다가 어느 순간에 저는 팡 하고 터져요. 예. 그때는 뭐 앞에 물불이 없어요. 물불이 없어요. 그냥 터져버리죠. 근데 참으려고 노력. 근데 사람은 참 감정에 약해요. 누가 나에 대해서 비난하고 뒤에서 욕하고 그리고 여러분 나의 비위를 건드린다 생각하면 사람은 어때요? 이거 여러분 견디지 못하고 그냥 감정이 터지는 것이 사람 아닙니까? 사람은 보는 것에도 약하고 감정에도 약한 존재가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또 무엇에 약합니까? 유혹에 약한 존재가 사람이에요. 물질의 유혹 약해요. 정욕의 유혹 약해요. 명예의 유혹 약해요. 직위와 직분의 유혹 약해요. 여러분, 사람은 참 여러분 이 유혹에 약한 존재가 사람이에요. 그래서 죄를 많이 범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사람은 또 무엇에 약합니까? 칭찬과 아첨에 약해요. 나를 칭찬해주고 아첨하는 사람에게는 우린 여러분 모두가 다 꼴딱 다 넘어가요. 와가지고 그냥 별 볼일 없는 나인데도 그냥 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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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칭찬하고 아첨하면 여러분 다 거기에 그냥 꼬르륵 하고 다 넘어가요. 꼴딱 다 넘어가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 그것 때문에 인생 실패하는 사람들 많아요. 신앙에서 실패하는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 사람은 또 무엇에 약합니까? 마지막 다섯 번째, 사람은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약해요. 고난과 시련 앞에서도 흔들리고 넘어지고, 우리가 신앙으로 살아도 큰 고난이 오면 그 고난과 시련 앞에 여러분 흔들리고 믿음이 흔들리고 넘어지고, 그리고 믿음에서 여러분 실패할 때 많이 있지 않습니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약함이 많은 우리들, 약함이 참 많은 우리들, 이런 약함이 많은 우리들의 힘 가지고는 어려움이 올 때 우리의 힘 가지고는 해결 못해요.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에게 다 맡기셔야 돼요. 약함이 많은 존재, 유혹이 와도 넘어가고 누가 뭐라 그래도 넘어가고 참 이런 우리 어려움을 당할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다 맡기셔야 돼요. 다 맡긴다는 말이 무슨 뜻인가? 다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님께 맡긴다라는 뜻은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의지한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께만 희망과 소망을 둔다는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고 기대인다는 것이죠. 오직 하나님의 자비에 자기를 맡겨버린다는 겁니다. 우리가 이렇게 다 맡깁니다. 정말 철저히 하나님 앞에 맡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기 어려운 일을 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약함을 이기게 해주세요. 우리의 약함을 이기게 해주시고 우리의 삶을 정오의 햇빛처럼 빛나게 해주시는 분 하나님이세요. 그리고 우리를 축복해 주시는 분 하나님이세요. 사랑하는 여러분들의 삶에, 이민자로서의 삶에 누구 의지하고 누구 기대해야 되겠습니까? 하나님 한 분밖에는 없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에게 철저히 맡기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아버지 하나님,